자, 오늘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자비의 씨앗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는 고대의 안내서죠. 천수경의 지혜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그 답은 바로 동아시아 불교에서 가장 널리 알려지고 또 사랑받는 경전 중 하나인 천수경입니다. 이 오래된 지혜가 어떻게 시간을 뛰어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빛이 되어주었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로 천수경이 왜 특별히 대중을 위한 경전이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천수경, 그러니까 천 개의 손을 가진 경전이라는 뜻인데요. 이름에서부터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경전은 그냥 학자들만 보는 어려운 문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의 일상과 신앙 속에 지금도 살아 숨쉬는 그런 영적인 유산인 거죠. 특정 종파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대중의 삶 깊숙이 뿌리내린 아주 중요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경이라는 게 뭐냐면요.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은 신성한 문헌을 말합니다. 천수경은 바로 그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비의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거죠. 와, 이름이 정말 길죠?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경. 처음 들으면 이게 다 뭐야 싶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 긴 이름 안에 이 경전의 모든 핵심 가치가 다 담겨 있어요. 풀어서 말하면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을 가지신 관자재 보살이 넓고 크고 걸림없는 대자비심을 간직한 큰 다라니에 대해 말씀하신 경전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이 경전의 완벽한 요약본인 셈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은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제 이 경전의 가장 강력하고도 아름다운 상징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수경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보살인데요. 보살이 어떤 분들이냐면 다른 모든 존재들을 돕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완전한 평화, 그러니까 열반에 드는 것마저 기꺼이 미루는 정말 자비로운 행동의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징의 중심에 바로 이 숫자, 천이 있습니다. 이 숫자는 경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관세음보살의 손과 눈의 수를 뜻합니다. 이 상징, 생각할수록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천 개의 눈으로는 세상의 모든 고통을 하나도 빠짐없이 살피고 천 개의 손으로는 도움이 필요한 그 모든 존재에게 손을 내밀어 준다는 거니까요. 다시 말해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무한한 자비를 뜻하는 거죠. 경전에 나오는 이 구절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무한한 자비심을 가장 시적으로 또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보살피고 구원하는 그 힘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자비심, 알겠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는 어떻게 직접 체험할 수 있을까요? 천수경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그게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 즉 자비의 소리입니다. 다라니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 관세음보살의 자비와 그 원력이 담겨있는 신비한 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복잡한 교리를 하나하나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누구나 쉽게 외우면서 그 힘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아주 직관적인 도구인 셈이죠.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두 가지로 한번 상상해 볼까요? 하나는 아주 험준한 산을 오르는 것처럼 복잡한 철학을 공부해야 하는 지성의 길이에요. 반면에 다른 하나는 마치 강물에 몸을 맡기듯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길인데요. 배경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길, 바로 다라니의 길입니다. 훨씬 직관적이고 실용적이죠. 그리고 이 다라니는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몸이 아프거나 생각지도 못한 재난을 겪거나 가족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 때, 아니면 그냥 내면이 너무 불안하고 괴로울 때, 그럴 때 직접적인 구원의 통로가 되어준다고 믿어지는 거죠. 이 구절을 보면 다라니를 수행한다는 게 단순히 입으로만 외우는 행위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내 존재 자체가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는 그런 근본적인 변화의 시작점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정말 강력한 표현이죠? 자, 그럼 이 다라니의 힘을 온전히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천수경은 아주 친절하게도 명확한 네 단계의 영적 경로를 안내합니다. 단순히 주문을 외우는 걸 넘어서 우리 삶을 바꾸는 실천적인 수행의 틀을 제공하는 거죠. 이 네 단계가 하나의 완전한 영적 구조를 이루는데요. 먼저 보살의 자비에 귀의하고, 그 다음엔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는 참회를 하고, 깨달음을 얻고 싶다는 발원을 한 뒤에 마지막으로 모든 존재를 돕겠다는 서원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참회는요, 그냥 아, 내가 잘못했어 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는데, 나의 모든 잘못된 행동들이 결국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고 그 마음의 근원을 파고 들어가면 사실 텅 비어 있다. 즉, 실체가 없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마음의 근원을 비워내는 것, 이게 진정한 참회라는 거죠. 우리가 참회해야 한다는 십악업이 뭐 그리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에스엔에스 보면서 과도한 욕심을 내거나 익명 뒤에 숨어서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쏟아내고 또 불쑥불쑥 치밀어 오르는 분노. 이게 다 우리 일상과 아주 가깝게 연결된 우리가 돌아봐야 할 마음의 습관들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수행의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이 사홍서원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초점이 나 자신에서 우리 모두의 이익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정말 위대한 약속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이렇게 수백 년이나 된 경전이 왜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렇게 깊은 울림을 주는 걸까요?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다라니 덕분에 복잡한 철학을 몰라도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죠. 접근성이 좋고요. 또 현실의 문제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는 실용성이 있고요. 그리고 자비라는 핵심 메시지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잖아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가 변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을 보여준다는 변혁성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수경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이면서 동시에 하나의 길을 보여주는 지도와 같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고대의 지혜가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자비의 씨앗을 발견하고 또 키워나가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